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에어컨 좀 켜줘. 조금만. 하나 둘 셋 넷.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해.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둘 셋. 산에 들에 꽃천지 둘 셋. 내 마음 하나 둘 셋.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옆에 사람 보시고 저시고 지워자. 좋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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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냐 진짜 좋냐. 후후. 빠바빠빠빠바. 풍악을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하나 둘 셋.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둘 셋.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해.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춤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고 내 마음 어깨 하나 둘 셋. 풍악을 내 님이 풍악 풍악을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마지막에 준비하세요. 다 같이 풍악을. 아이고.
우리 교실에 저기 복순 씨하고 옥미하고 음, 금주, 응, 술 금주, 금, 금주하고 남이하고 경주, 영주, 요 분, 요 분들이 없으면 우리 교실은 시체네. 저 다섯 분이 얼마나 적극적인지. 어, 어. <laughs> 요 다섯 분이 아니면 이 우리 노래 교실은 다 얌전해. 어, 굉장히 활동적이세요. 막 노래를 진짜 즐기시면서. 근데 다른 언니들은 얌전하게 즐기시고, 음, 얌전하게 즐기시고. 그 저분들 때문에 교실이 그냥 활성화가 쫙 되네. 그쵸? 오늘 등록 기간이에요? 네. 요거 끝나면 안 받아줘요? 줄 서 있어. 우리 교실도 줄 서 있어 지금? 이제 다 했지 뭐 등록. 둘레 여섯 여덟 둘레 여섯 여덟 둘레 여섯 여덟 둘레 여섯 여덟 둘레 여섯. 그럼 몇 명이야? 나 세렸는데도 모르겠네. <laughs> 어? 백 명? <laughs> 옌병이. 나 분명 백 명 아닌데. <laughs> 아니, 백 명 안 돼도 돼요. 그냥 오시는 분들 와서 즐기시면 돼요. 그죠? 어, 옥녀 언니, 옥녀. 우리 옥녀 언니는 앞에서 대감님 같이 변하지 않고 앉아 계셔. <laughs> 근데 손동작을 하나 그냥 뭐 옥녀 언니. 용녀, 용녀. <laughs> 용녀, 용녀. 옥녀가 좋은 거 아니야, 용녀. <laughs> 회장님 몇 명이야? 아니, 오신 분만, 오늘 오신 분만. 음. 둘레 여섯 여덟 하고 나면 잊어버려. <laughs> 자, 재밌어요? 이렇게 재밌어야 돼요. 노래교실은 그냥 여러분들이 즐긴다 하고 오셔야지 선생 혼자서 맨날 지랄해봤자야. 어. 그 성수희 교실이 인기가 있는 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나가 돼서 움직이니까 제가 유튜브를 찍어서 올리잖아요. 이 교실 어디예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 많아. 그런데 멀어. 막 어떤 분은 저기 저기 미산이 있는 쪽에서도 전화를 저한테 하더라니까. 그 교실이 어디니? 여기 구민회관. 언니들 나와서 노, 춤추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그 여자들하고 한번 놀고 싶은데 어디니? 그래서 강서구라 했더니 너무 멀대. 어, 저기 미사리 쪽 그쪽이 무슨 동네죠? 아, 하남시. 그리고 저기 뭐야, 어, 저기 경상도에서도 선생님 좀 오시면 안 되냐고 이래. <laughs> 내가 미쳤다고 삼십만 원 받자고. <laughs> 한 달에 삼십만 원 받자 케이티엑스 타고 매일 가는 게. 멀리서 오려면 저 안 가요. 멀리서. 자, 이제 좀 다 일어날까요? 이제, 이제 성대 좀 더 풀어봅시다. 박수 치면서 오른발 왼발 운동. 오늘도 운동한다. 따단딴딴. 숨 쉬고 뱉어요. 셋, 넷. 셋, 넷. 잘 있느냐 할 때 이것도 한번 흔들어 봐야지. 셋, 넷. 송가인 같이 불러. 진실되게 부르라고. 진실되게. 국어책 읽지 말고. 이제는 감정을 가지고 느낌을 가지고, 아셨죠? 계속 제가 목 풀어드렸잖아. 성대를 풀어드렸으면 이제는 진실되게 호흡을 하시면서, 자, 옆에 사람하고 당신 진실하냐 물어봐. <laughs> 노래도 진심이 있어야 돼요. 자, 처음부터 한도 신경 써서 한마음 와 대동가 꼭꼭 씹어서 변함없이 잘 있느냐 뽑아줘야지. 모란봉아 울리때야 내, 내 모양이 그립구나. 자, 갑니다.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여기서 아, 소식을 물어. 여기서 여기서 자, 옆에 사람하고 나 진실하지 물어봐. 노래도 진심으로 불러야 돼요. 노래마다 장르가 다르니까. 이 노래가 성대 여는데 제일 좋아요. 대동강 대동강 구경이라 변함없이 잘 있느냐. 귀에 익은 수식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손가락 하나, 편지 한 장 전하리 기다리지도 없을 소냐. 여기서 아, 까지. 자, 진심으로 노래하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잖아요. 여러분들이 뱉어내야 돼요. 어, 일주일 동안 쌓였던 독소를 몸에서 뱉어내셔야 유방암도 안 걸리고 위장, 위암도 안 걸리고 자궁암도 안 걸리고 신장도 건강하고 콩팥도 건강하고 췌장도 건강하고. 아셨죠? 뱉어내세요. 이 속에 있는 독소를 뱉어내세요. 자, 신나게. 자, 춤출 사람 뛰어나와. 춤출 사람 뛰어나와. 회장님 오늘 반짝 입었으니까 뛰어나. 다다다 뛰어나와. 사랑 팔고사 쩌쩌쩌 오빠라 뛰어나오세요. 뛰어나와요. 자, 자, 아이고 이뻐라. 이뻐 이뻐 이뻐. 홍도야. 뛰어나와.
뛰어나와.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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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몸을 흔들어. 지. 왜 뒤로 가 계시? 자, 좀 더 넓게 서도 돼. 좀 더 뒤로 가서, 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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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로 가면 다 나와. 그렇지. 하나, 둘, 셋. 구름 햇살. 여러분도 저, 저. 멋지다. 세상은 구름 위에 홍보는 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하늘이. 여러분 노래 이뻐 이뻐. 내 사랑. 히포 흔들어. 해 해, 해, 해. 걷어주는 게 바람이 슈, 슈, 슈. 한 명씩 앞으로 나와서 쳐. 한 명씩. 그치, 한 명씩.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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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정금사 바달새들 쩌, 쩌, 쩌. 울고 넘는 우리마. 따라하세요. 같이 같이. 입도 안 벌려. 노래 안 해. 입을 벌려야 돼. 아짜짜짜짜 따다다따. 왕거미 집을 짓고 고개마다 아아아아 믿었으니 한 명씩 교대 교대 들어가고 들어가고 한 명씩 나와서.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오거미 우는 즐겁게 하세요. 여러분 즐겁게. 나를 두고 짜자짜 셋넷 돌아오 이야 한 명씩 나와, 한 명씩 나와. 같이 함께. 어? 오라버니가 다 상대하네. 하나, 둘, 셋, 넷. 오토는 해 묵을 허리춤에 야야야야. 한 명씩, 한 명씩. 오라버니랑 찔레꽃 셋, 찔레. 오라버니 신났어, 신났어. 그치, 그치. 남쪽나 좋다, 다다다다. 아이고, 이쁘 잘 불어간다. 아이고, 잘 불어. 해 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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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 여기로, 여기 들어가야 돼. 쉬었다. <laughs> 여자 상대 힘들어. 여자 상대 힘들어. 불러주. 여허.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흔들어 주세요. 누가 누가 잘하나. <laughs> 여러분도 두 사람 마주보고 비벼. 아우, 저, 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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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차차 차차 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헤헤. 하나, 둘, 셋, 넷. 박정시원 함께 흔들어 여러분들. 잊지 못할. 아니, 노래를 왜 안 해? 노래를 해야지. 노래. 나팔바지에 그 사랑 비벼주세요. 좋아 좋아 덕자 언니 좋아 좋아. 아이고 이뻐라. 저 주름 잡았다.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 모든 사람들 자, 비벼 비벼. 손 위로 올리고 비벼. 소리 질러. 하나 둘, 하나 둘, 야야. 아! 여러분도 비벼봐. 야야야야. 누구와 그녀 신나게. 에이, 잊지 못할 자 비벼주세요. 오라버니 저기 가서 비벼. 다 팔고 여자들 상대 힘들지 미소가. 비벼 비벼. 추억 속에. 하나 둘 셋. 다리 들어. 네, 만세. 절로 가. 왜 일로 와? 절로 가. 자, 그녀에게 어, 터질 건 비벼. 오라버니 비벼. 잊지 못할. 끝까지 비벼. 끝까지 손 위로 올리고 소리 질러. 에휴, 수고했어요. 잘했어요.